송훈 페이퍼아트입니다. 음, 우리 옥순이, 음, 이 집에 지금 살게 되는 옥순이가 요만해요. 비례적으로 이만합니다, 지금. 그래서 그 골판지를 진 이겨서 했는데 철사를 넣었어요. 어느 정도 동세는 다 빠져요. 이런 데는 괜찮겠어. 하게 되면 되는데, 이런 두터운 부분에서 허리가 꺾여져서 해야 되는 이런 부분에는 음, 이런 씬도 다 나오고 하는데, 어, 좀 틀어지더라고. 아무래도 종이다 보니까 틀어져 가지고 이런 큰 동세 같은 경우는 따로 제작을 해서 따로 제작을 해서 놔두고, 웬만한 이렇게 팔 올리고 하는 붙이는 정도의 모션은 충분히 할 수 있겠어요. 뭐, 뭐, 이 위인자 옷이 입혀지죠. 옷이 입혀지고, 음, 그거 빼고는 느낌이 텁텁하니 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짓이겨서 찰흙같이, 찰흙 같은 느낌이 나네요. 이런 식으로 했는데, 그래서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좀 크게 했다고 그랬잖아요. 그래서 비례적으로 좀 커요. 이렇게까지 너무 이게 펌프가 크지 않은데 요거는 어쩔 수가 없어서 좀 크게 했다고 그랬잖아요. 그거 말고는 <coughs> 이런 정자 같은 경우, 아, 참 좋더라고. 그래도 누군가, 아, 집이 있잖아요. 종이로 만들어진 집이 있는데, 종이로 만들어진 옥순이도 뭐 실루엣이라도 좀 입체적으로 나오면은, 아, 촬영했을 때나 봤을 때 훨씬 좋은 것 같아요. 비례는 잘 맞춰. 이 정도 크기니까 딱 누워서 자고 이 정도. 그래서 이런 경우 이제 옥순이가 하늘의 별을 보려고 이렇게 딱 걸터서 한쪽 다리는 좀 이렇게 하겠죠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앉아만 이렇게 있는 것이 연출이 돼도 이런 식으로 없는 거보다 없는 거보다 훨씬 좋더라고요. 이렇게 되고, 이렇게 뒤에 팔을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좀 여기도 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. 이렇게 해서 먼 하늘을 바라본다든가 이런 식으로 해놓으니까 훨씬 좋더라고요, 느낌이. 응? 아무것도 없는 것보다 이렇게 있으니까 훨씬 좋아요. 그죠? 이게 없는 것보다 이렇게 있으니까 뭔가 좀 살아있는 듯한 더 아늑한 맛이 나잖아요. 그죠?
하여튼 다른 크기들은 지금 이 비례해서, 이 비례해서 다 잘 맞아요. 아, 창고 같은 경우도 약간 고개를, 얘 지금 옥순이 키가 한 백칠십이 돼요. 큽니다. 그래서 창고 같은 경우 조금 고개를 숙이고 간다고 그랬잖아요. 딱 그 사이즈죠. 이렇게 들어가지. 그래갖고 창고 안에서 보아도 딱 그 사이즈예요. 이 정도 사이즈니까. 음? 이렇게. 화장실 같은 경우는 이제 거의 고개를 좀 반쯤 허리를 숙여서 들어간다 그랬잖아요. 그 정도 되고, 앉았을 때도 음, 이 정도 되는 거죠. 이렇게. 음, 이렇게 되고. 그래도 이 사람이 오늘 하나 이렇게 옥순이를 이렇게 했잖아요. 일단은 더 앞으로 좋아질 거예요. 이 인형도. 여러 동작, 큰 동작까지를 같이 하기로는 조금 종이가 틀어져서 안 되고요. 굉장히 나름대로는 신축성 있이 이제 만들려고 했는데, 이런 얇은 관절 같은 경우, 종이가 많이 겹쳐지지 않은 것 같은 경우는, 어, 다 되겠더라고. 다 되고 팔 같은 것도 다 되는데 이런 동작까지는 다 되겠는데요. 이 허리예요. 허리가 많이 굽혀지고, 이제 고개 같은 경우는 좀 보강을 해야 되겠고, 허리 같은 데가 많이 되니까 이렇게 틀어진다고, 이런 식으로 틀어진다고. 이거는 뭐 어쩔 수가 없는 상황 같아서 그런 쪽은 인형을 따로 제작을 해서 한번 해야죠. 이렇게. 야, 옥순아, 이 바드라인 좀 내가 풍만하게 해주려고 그랬는데, 야, 그런 거 지금 따질 때가 아니더라. 이거 제작하다 보니까. <laughs> 그래갖고 사이즈가 방에도 보면은 요런 식으로 딱 맞아요. 딱, 딱 그 사이즈라고 하고, 앉아서 이제 공부도 할 수 있는 딱 그 사이즈야. 책상하고도 보면은 딱, 딱 이 사이즈라고 이렇게. 거울도 딱 그 사이즈 맞춰서 딱 했고, 다 좋은 것 같아요. 주방, 주방이라네. 이제 부엌을 들어가는데, 아우, 애절하더라고. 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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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 이제 들어가겠죠. 요렇게. 음, 요렇게. 음, 딱 요만하다고, 요렇게. 음, 딱. 여기도 팔을 올려도 여기는 안 된다고 그랬잖아요. 여기가. 요거 짚고 밟고 올라가면 딱 되게 돼요. 만들어놨지, 이렇게. 그래갖고 사이즈가, 사이즈는 다 지금 옥순이, 어, 여기 이젤, 어, 이젤하고도 딱 맞, 이젤도 딱 맞네. 요 사이즈, 요 옥순이 사이즈가 나오니까 제작하는데도 이거에 맞춰서 하면은 훨씬 더 재밌고 낫죠. 작업하는 사람도. 아, 근데 요 인형 골격도 조금, 조금 연구 좀 해서 하면은 괜찮겠네. 인형으로.
음, 우리가 앞으로 골판지로 제작될, 아, 달동네 쪽에 이게, 이게 필요했었어요. 그래서 간단한 종이 한 장으로 실루엣은 좀 그런 것 같고, 그래서 어느 정도 입체감이 있고 자연스러운 인형이 필요했는데 한번 해봤는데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괜찮은 것 같아요. 조금만 더, 어, 신경 써서 틀만 좀 잡히면은 이 골격도 이거 아주 좋겠네요. 이제 여기서 옷이 입혀지면 또 확 틀려지죠. 여자 같은 느낌도 나고 그러는 거예요. 여기서. 음, 좋습니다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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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, 난 근데 이게 참 좋네. 이렇게 나중에 하늘에 이제 딱 별 보고 있는, 어? 별 보고 있는 딱 그 달동네에서, 어, 별 보고 있는 딱 옥순이라든가 뭐 다른 가옥의 주인들, 아, 이렇게만 있어도 훨씬 좋지 않아요? 아, 초점이 이렇게. 나중에 애니메이션, 애니메이션, 어, 그, 뭐 스톱모션 만들 때도 좋겠네. 여기서는 완벽한 인형보다 이런 식으로 자연스러운 인형이 좋으니까요. 뭐 인상이 자세히 얼굴이 나오고 그런 것보다, 뭐 얼굴 인상이 필요하다 그러면 얼굴 부분만, 얼굴 부분 먼저 만들어서 촬영하면 되겠죠. 스톱모션으로 해도 좋을 것 같죠. 예? 그죠? 이렇게 어, 뜯어지는 거. 아, 근데 이거 작업 굉장히 힘들어요. 닥종이처럼 계속 둘러싸야 되는데 꽤 많이 시간 걸리더라고요, 이것도. 하여튼 그래도 오늘은 좋은 공부했네. 이거를 생각은 하고 이 정도까지는 나올 거라 생각했는데, 아, 보강을 좀 하면은 앞으로 작업의 많은 부분에 쓰일 수가 있겠네요, 이게. 어, 닥종이 스타일로 해서 하나씩 붙여나갔는데 신축성만 조금 더 있게 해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I love you.